코덱스 기가스 악마의 성경. 악마의 성경이라고 불리는 코덱스 기가스는 그 크기와 내용 모두가 미스터리로 가득 차 있습니다. 이 책은 약 구십이에 오십 센티미터 크기, 무게가 칠십오 킬로그램에 달하는 세계에서 가장 큰 고서 중 하나입니다. 책을 완성한 사람은 한 명뿐이라고 전해지며 그는 책의 모든 페이지를 단 한 사람의 손으로 완성했다고 합니다. 코덱스 기가스의 가장 유명한 특징은 바로 그 안에 그려진 악마의 그림입니다. 이 그림은 책 한 페이지를 차지하며 그 거대한 그림 때문에 악마의 성경이라는 별명을 얻게 되었습니다. 하지만 책 속에 담긴 내용은 단순히 악마와 관련된 것만이 아닙니다. 의학, 역사, 마법, 종교적 내용 등이 담겨 있으며 당시 사람들에게 중요한 지침서 역할을 했습니다. 책 속에서 또 하나 주목할 점은 책의 내용이 어떤 문자와 기호로 기록되었는지입니다. 코덱스 기가스의 대부분은 라틴어로 작성되었지만 그중 일부는 이해되지 않는 미스터리한 문자와 기호들로 기록되어 있습니다. 이 문자와 기호들은 현대의 학자들이 해독할 수 없으며 이로 인해 책에 대한 수많은 이론과 전설이 등장하게 되었습니다. 이 문자들은 전혀 알려지지 않은 고대의 비밀스러운 언어일 수 있다는 가설도 있지만 일부는 의도적으로 해독을 방해하려는 목적이 있었을 가능성도 제기됩니다. 이로 인해 코덱스 기가스는 단순히 그 내용만큼이나 그 내용을 기록한 방식 자체도 미스터리로 남아있는 것입니다. 책에 담긴 내용 중 악마와의 계약에 관한 전설이 전해지고 있습니다. 전설에 따르면 책을 완성한 수도사는 자신의 죄를 용서받기 위해 악마와 계약을 맺었다고 합니다. 그가 책을 완성하기 위해 악마의 도움을 받았다는 이야기, 그리고 이 책이 어떻게 그렇게 많은 내용을 담고 있을 수 있었는지에 대한 의문은 여전히 풀리지 않았습니다. 이 책은 십칠 세기 초 체코슬로바키아의 베드로프 수도원에서 발견되었습니다. 이후 여러 차례의 소유권 변동을 거쳐 현재는 스웨덴 왕립도서관에 보관되고 있습니다. 코덱스 기가스는 그 신비함과 역사적 가치를 인정받으며 세계적인 문화유산으로 여겨지고 있습니다. 오늘날까지도 코덱스 기가스는 그 신비함과 역사적 가치를 인정받으며 여러 연구자들에 의해 미스터리한 유산으로 여겨지고 있습니다. 악마와의 계약을 통해 만들어진 이 책은 여전히 그 진실을 밝혀낼 수 없는 불가사의한 존재로 남아있습니다. 이 책, 코덱스 기가스는 그 자체로 하나의 신화 같은 존재입니다. 그 내용뿐만 아니라 그저 책이 존재한다는 사실만으로도 많은 이들에게 궁금증과 호기심을 불러일으키는 불가사의한 고서입니다. 그 해독되지 않은 문자와 악마의 그림, 그리고 숨겨진 이야기들은 오늘날까지도 많은 사람들을 매혹시키고 있습니다. 이런 고서들이 전하는 미스터리한 매력은 앞으로도 계속해서 사람들의 상상력을 자극할 것입니다. 다음 영상에서는 더 흥미롭고 신비로운 이야기로 돌아오겠습니다.